옛다 만져라.
세상 도도한 표정이야.
응.
이 자식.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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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귀여워.
어.
나온 친구예요.
어.
오, 울어, 울어.
오, 소리내. 소리 내고 있어.
들었어요? 오, 오, 오.
얘 그냥 잔다. 얘 그냥 자. 너 표정 왜 그러니? 넌 덥구나. 우와. 네? 괜찮아? 아이고.
기분 좋대.
응. 무념무상. 음.
안녕하세요.
아소산에서 체크아웃하고 오늘도 아소산을 올라가려고 한번 그 검색을 해보니까 레벨 투여가지고 오늘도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유후인 갑니다. 유후인에 부엉이 카페가 있어요.
네.
부엉이 보러, 부엉이 만지러 유후인 가고 있습니다.
와.
유후인 갔다가 벳푸 갈 거예요. 아소 안녕.
어.
아소 이제 안 와. 아소 근데 너무 좋아서 너무 시원하고 아소 너무 좋았어요.
어.
자, 유후인으로 가고 있습니다. 유후인으로 갑니다.
갑니다. 짠! 이십이 도.
여기는 더운 동네가 아니에요. 아무 여기는 와
현재 온도는 밖에 이십이 도입니다. 아까 이십사 도에서 이십삼 도, 이십이 도.
추워 추워.
지금
그리고 너무 예뻐.
와, 여러분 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람 소리가 좀 나지만
정말 예쁩니다.
경치가 이렇습니다. 지금 가는 길의 전체적인 코스가 그래요.
유후인 거리가 되게 시골시골하고 정겹고 예쁘다. 사람 되게 많아. 다람쥐가 있고 부엉이가 있고 해리포터. 들어가 보자.
여기가 Floral Village,
<laughs> 캣 포레스트.
Luna's Magic Shop. 어, 해리. Here. 해리포터. 오, 동화 속의 나라. 키키 마녀 마을의 베이커리. <laughs>
아, 우와.
안녕.
안녕.
부엉아. 넌 이름이 뭐니? 이름이 한찬이야.
이름이 한찬이야?
닉네임이. 어. 함찬.
함찬.
함찬이 안녕.
자.
얌전하구나. 아이고 졸려.
아이고.
아이고 졸려.
표정이 왜 그래?
안녕 애기야.
안녕. 안녕.
안녕. 얘는 벨, 벨, 벨?
안녕.
벨이야 이름이.
머리가 떡 졌어.
아, 귀여워.
어.
카라, 카라스마루. 얼굴이 엄청, 오빠가 더 큰데요?
안녕. 안녕. 안녕.
대마왕. 얘는 비기너라서 만질 수가 없어요.
안녕. Please don't touch.
어, 토토로예요, 토토로.
어. 안녕 토토로.
친구 이름은 토토로.
우와.
이름이 다 있어요.
우와.
해리포터에 나온 친구예요.
우와.
오, 울어, 울어.
오, 오, 소리내. 소리 내고 있어.
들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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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그렇게 만지고 싶던.
어.
아이, 예뻐.
어. 애들 못 날아가게 다 이렇게 발 이렇게 해놨어.
어. 부엉아, 잘 있어?
응. 안녕.
비 온다.
엄청 귀여워. 얘 그냥 잔다. 얘 그냥 자. 얘는 만져도 그냥 자. 너 표정 왜 그러니? 너도 더워? 너도 더워? 너도 덥구나. 너도 덥구나. 우와. 너 더워? 너도 덥구나. 너도 덥구나. 우와.
어, 너무 귀여워.
졸라 귀여워. 너는 쇼츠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넌 또 뭐냐? 네? 괜찮아?
<laughs> 기분 좋대.
아이고. 응. 응? 네? 네? 괜찮아? 아이고.
기분 좋대.
응.
와, 이렇게 한 끗 차이다.
어.
여기 있는지도 몰랐네.
이거 봐봐. 귀여워. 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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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념무상.
음. 허, 엄청 크다.
공장이
얘는 물면 아프겠다. 요렇게, 요렇게, 음, 요렇게, 요렇게,
물을 계속 뿌리더라고. 눈이 진짜 크다.
어, 요렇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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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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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이바이.
싫대.
네.
응.
눈썹이 속눈썹이 깊으시네요, 선생님. 눈 졸리신가 봐요.
옛다 만져라.
세상 도도한 표정이야.
응.
자식. 바이바이.
바이바이. 빨리 봐.
바이바이. 피디의 사생활 이. 오늘 호그와트에 입학을 했다. 내 애칭 부장. 그는 인형인가 가짜인가 진짜인가 눈 하나 깜빡하지 않는다. 너 진짜니? 가짜니? 다람쥐의 사생활을 엿보는 중. 다람쥐인지 청설모인지 생긴 게 웃기게 생겼어. 혼자 긁고 난리야 지금. 부엉이의 사생활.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졸려. 올빼미가 잠만 자.
응.
원래 올빼미 잠 안 자잖아요.
원래 밤에 일해야 되는 친구를 갖다가 어 낮에 일하라고 하니까 졸려.
잠만 자. 아우.
<laughs> 아우. 그만 만져. 자야 돼. 그 소프트 쉘이 당 어. 와, 와. 예. 소프트 쉘이야, 소프트 쉘.
아 진짜?
이게 그 우리 당마.
맛있겠다.
음.
천천히 앉아서 한 입씩 드세요.
맛있다.
네.
이거 새우도 소프트 쉘이 있네요.
어,
진짜 맛있어요. 우리나라랑 완전 달라.
어, 올빼미 구경하고 꼬치 먹고 호떡 찾다가 꼬치 먹고 있어.
음, 호떡도 먹자.
호떡은 어디 가고.
음, <laughs> 진짜 먹. 호떡, 호떡 먹으러 왔어요. 호떡. 여기 메뉴를 보면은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그렇게 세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자, 뭐가 뭔지 모르지만 자, 먹어봅시다.
이게 쇠고기 카레고, 어, 부추돼지, 이게 부추돼지고, 이게 인기가 많은 거고, 근데 이게 치킨이에요.
이게 일단 소고기. 소고기. 어, 치킨. 아 뜨거라. 굉장히 뜨거워요.
닭고기.
굉장히.
이게 뜨겁고 만두같이 생겼는데 이 가격은 좀 있네요.
어, 어. 하나에 사천 원 정도.
뜨거워요. 조심. 오, 쇠고기 카레를 드시고 싶다고 해서 일본은 또 카레 맛있죠. 치즈 들어간 것 같아요. 어때요? 맛이? 무슨 맛이죠? 표정이 알 수 없은 표정인데?
야채 호빵인데?
야채호빵이에요?
음, 한번 한번.
야채호빵 우리 한국 편의점에서 파는 거랑 가격은 거의 사악한.
음.
되게 익숙한 카레 맛인데요?
그래요? 그래요?
몰라요. 일본 음식은 다 간장 베이스고 익숙해요.
응. 돼지가 제일 맛있다.
네? 치킨이 맛있는데? 치킨이
와, 진짜 저기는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아요?
가시죠.
에?
가요, 가.
진짜 저기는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아요?
가시죠.
에?
가요, 가. 여기 산책로는 진짜 예쁘네. 응.
유후다케 산 절경이다, 절경. 와, 진짜. 근데 이게 써. 근데 이게 예쁘다. 사람이 눈에 보이니까 욕심이 생기네.
욕심이요?
네. 한번 올라가 보고 싶어졌어.
주의사항.
이 산에 우리만 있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저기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졌어?
뭐, 왜 오십?
진짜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네. 근데 아까 거기는 삼십칠 도였고 여기는 이십오 도고.
색깔이 달라요. 잔디가 색깔이 하나, 둘, 셋. 잔디인지 숲인지. 정글 숲을 떠나가자. 우와, 힘들어요. 어, 여기 사람이 있네요. 저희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야, 이게 경치가 안, 아, 안데스 산맥같이 엄청나네요. 그림 같은 그 윈도우 배경 같죠? 윈도우 배경에 있는 실제.
와, 멋있다. 저기 가고 싶은데. 저 올라가고 싶은데.